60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저 80인데 배가 엄청 밀리네요, 바람에. 히트!
아유, 군산 꽉 면했다. <laughs>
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 어우,
우리 사장님 부러워갖고.
100g으로 빨리 올리세요.
80원 잡았다.
아니, 지금 상황이 또 달라요. <laughs> 오늘도 영상각 하나 나오는구나.
걸렸다는 느낌 들면 당기시면 안 돼요. 고기 걸린 것 같아요? 빨리 가면 고기가 걸렸다는 느낌 나면 풀어버리고.
자,
몇 미터?
70, 70.
잡아 나는. 어? 아니 고기 걸렸잖아. 빨리 올려가지고 빼요.
별로 안 커 보여. 막 버텨서 막 안 올려오려고 해야 되는데 그러질 않네.
이제 마리수 가야겠네.
아이, 백쪽이네, 이제. 아이스박스. 영일이 한 세 마리 잡아야 내가 또 한 마리 뺏들어가겠는데.
걱정하지 마십시오. 어복이 돌아왔어요.
아니, 더불어 살아,
<laughs> 어복이 돌아왔습니다. 20m, 10m. 오, 덩어리 같은 느낌. 오, 무게 느껴지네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못 잡겠다. 아, 암놈이다.
아차, 한 번에 들어가자. 자, 갑니다. 왔다.
없어요?
네.
왔니?
히트. 역시 낚시 잘해. <laughs> 좋아, 더 차라. 아, 이거 어떻게 올리지? 170m인데? 어우, 씨.
누가 밥 먹으려고 하는데 잡았어.
아, 히트! <laughs>
아, 이건 반칙이야, 반칙. 밥 먹는데 고기를 잡아서 뭐 하려고?
아, 170m 언제 끌어올려? <laughs> 이번엔 사이즈가 아까보다 더 큰가 보다. 아, 40m 올렸네. 130m 남았습니다.
아직도 130m 남았다고? 야, 선장 가서 한숨 자고 온나?
어?
아직 130m 남았대.
아니, 난 못 잡았어.
<laughs> 아, 좀 얘네 힘 좀 쓰네. 드랙 상당히 많이 쪼여놓은 건데 지금. 제가 아직 기록이 63인가 밖에 안 돼요.
난 70kg 한 20마리.
그럼 오늘 64.
괜찮아요, 괜찮아. 그게 어디예요, 기록 세운 게. 야, 이거 90m인데 진짜 안 올라오네.
나가고 3개 더 잡았, 4개 더 잡았어.
걸렸나?
라인 타신 분 잠깐만요. 저 걸렸다.
걸렸어요?
계속 올려, 계속 올려.
올려, 올려, 올려. 그냥 올려, 올려, 올려.
아, 예.
쉬면 안 돼.
쉬지 말고. 이분아 올렸다. 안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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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. 올려.
빼가지고 쇼크를 자르죠.
일단 이거 잘라.
그때하고는 좀 다르게 오늘은 물이 좀 안 갈 때잖아. 아, 물이 뭐, 근데 바람이 세게 불어서 뭐 그냥 뭐 쏘쏘. 그렇지, 그거는 있지. 왔다, 왔다, 왔다. 잠깐 왔다.
오이씨. 뭐요?
아, 전화 <laughs> 신고.
히트. 아니.
<laughs> 히트
왜 그러냐면
170m.
형, 저 그거 했어요.
뭐?
발 3개짜리
나 지금 그거 쓰고 있어.
그거 땡땡이 말고요. 제브라.
아, 둘이 간 거?
예.
아, 그 바닥에 있으니까. 나중에 바꿔 넣어야지.
170m. 계속 흘려서 그냥 무네요. 연날리기 식으로. 형님처럼 똑같이. 사이즈가 좋아.
아, 그 두 마리 누가 잡았어? 두 마리 잡았다는 게.
아, 저 끝에 분하고 지금 여기 랜딩 중. 제 80g으로 바꾸고
뭐가요?
타이 딱 바꿨는데 적중했습니다 또. 아, 제자 어떻습니까, 제자? 예?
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아, 이제 오복이 들어왔어요, 형님. 저 왔다.
아, 잘 물어요. 잘 물어요, 이거.
처음 항상 이거는.
아, 이거 좋아요, 이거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몰랐죠? 얘는 빠졌네. 이거 좀 무서워.
그래. 이번에 아주 이번 주 손맛 징하게 보는구나.
몇 그램
아, 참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, 진짜.
참돔 알면 알수록 어려운 참돔이.
와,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아,
알면 알수록 심오한 게 참돔 낚시야.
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빠지면 재밌어요. 이게 잡는 재미도 있지만 채비를 잘 이렇게 아기자기 해가지고 잡아내는 그 기쁨이 더 커요.
이제 떴네. 얘. 맥없이 오네. 왔다.
한 개 더.
잠시만요, 잠시만. 제가 땡길게.
알았어요, 사장님.